고놈의 코로나땜시 대구뿐만아니라 전국적으로 불안한 상황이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방역팀과 의료진을 믿고 함께 힘을 모은다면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겠다. 서로서로 방역지침을 잘 따르고 작은 증상에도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노력이 필요하겠다. 빨랑빨랑 코로나를 물리치고 활기찬 일상으로 돌아가길 소망하며 가게 소개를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마치 사바세계에 온 듯한 이색적인 요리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화려하면서도 근사하게 세팅되는 이국적인 음식들을 서비스하고 있는 이곳은 어딜까? 바로 대구광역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일품양꼬치! 양꼬치를 샤브샤브 형태로 즐기는 완전 근사한 훠궈요리! 랍스타보다 한 수 위 민물 가재요리! 풍부한 육즙이 팡팡! 냄새를 잡아 더더욱 맛있는 양꼬치! 그 맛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숯불에 구워먹는 양갈비! 바삭! 고소! 완전 최고! 탕수육! 꽃빵과 함께 즐기는 고추잡채! 한번 맛보면 중독될 수밖에 없는 매운맛의 마라탕 등등등! 눈도 즐겁고 입도 즐거운 요리들이 착한 가격으로 서비스되고 있어서 더더욱 즐거운 곳이다. 대구광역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일품양꼬치! 기회가 되신다면 꼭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